이제 드디어 2021년 12월 31일입니다. 참 무척이나 어지러웠던 신축년 한 해가 이제 마지막 몇 시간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해 마무리들을 어떻게 알차게 하셨어야 될 텐데 참 걱정스럽습니다. 채널 24K 올해 마지막 인사를 올릴까 합니다. 해마다 연말이면은 저희 채널 24K에서도 1년을 돌아보면서 그동안에 중심이 됐었던 뉴스들 이걸 전부 정리를 해서 뒤돌아보는 동영상을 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렸었는데 올해도 그 작업을 진행하다가 스스로 참 이건 너무 참혹하고 너무 끔찍하다 이런 생각을 솔직히 하게 됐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안보, 외교, 사법, 하여튼 우리 사회는 지난 1년 동안에 모든 사회 영역에 있어서 참혹할 정도로 상식과 질서를 붕괴시켜 왔고 마침내 국가 해체라는 말이 시중을 떠돌 지경에 이르렀다고 솔직히 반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채널 24K의 언어로서 이걸 정리를 한다면 사회 전방위적인 상식과 질서의 붕괴, 그리고 파렴치와 독재 비리의 거대한 성체가 구축되고 마침내 인격적 사회의 파괴가 진행된 시간, 이것이 지난 신축년 1년 동안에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일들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되는 걸 사건들을 전부 묶어서 혹시라도 우리나라 밖에서 남들이라도 보게 된다면 그건 참 참을 수 없는 부끄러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끝나고 정리되려면 아직도 모른 조국 일가의 비리 문제, 청와대가 만들어내는 각종 의혹들, 대법원의 불법과 일탈, 각 부 장관의 비리, 정당 대표들의 비리와 부조리, 북쪽과의 관계 속에서 희생된 인권과 민생, 대장동으로 불리는 희대의 개발 사기극, 국가 원수가 앞장서는 외교 참사와 공수처라고 하는 사정기관의 괴물 같은 불법행위와 일탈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눈뜨고 참아보기 어려운 참혹한 국가 붕괴의 장면들인지, 그래서 그런 작업을 중지를 했습니다. 독자들께 다시 그런 화면을 되돌려서 보여드려 상기시켜드리고 그렇게 속 뒤집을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권력이라는 것은 언제나 많은 비밀을 가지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권력이 독재적일수록 그런 경향은 더욱 강화되게 마련이지요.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 집권 세력은 그들이 민주화 운동 세력 출신이라는 말이 민망하게도 지독하게 독재화하였고 부정, 비리, 부조리로 5년의 통치기간을 먹칠하였다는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니만큼 감추고 싶은 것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왔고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반대편에서 알고 싶고 반드시 알아야만 되는 것들이 무척 누적되어 온 것이지요. 그리고 만일 그러한 감추어진 권력에 의해서 감추어진 것들이 그대로 묻혀지고 그렇게 잊혀진다면 그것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고 이 사회에 심각한 소화불량증을 만들게 될 것이고, 그리고 마침내 이것은 불치의 암덩어리가 돼서 이 나라를 쇠락의 길로 끌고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없이 이 영상을 통해 조명해 왔던 것들을 되새김질하는 것보다는 퇴폐의 악취가 진동하는 이런 감추어진 것들, 이거를 우리가 모두 속 시원하게 알 수 있게 되도록 새해에 이 나라의 혁명적인 변화가 도래하기를 기원하고 그러한 변화에 반드시 참여할 것이라는 그런 다짐을 이 자리에서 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러한 집권 세력들의 망정은 그와 대응하는 야당의 무능과 무책임, 그리고 또 이 권력의 횡포에 뇌화부동하는 일부 국민들의 불의에 대한 불감증, 자기 비판 능력의 상실, 이런 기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해가 저무는 시점에서 그들과 함께 반성하고자 합니다. 이 모든 걸 청산하고 이 나라가 비로소 바른 길로 들어서기 위해선 지금 이 시점에서 전 국민적으로 다짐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집권 세력의 교체가 있어야만 그러한 혁명적인 변화가 도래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그것을 향한 우리의 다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런 변화의 마음을 기댈 하나의 희망, 그건 어차피 좋든 싫든 야권이라고 존재하는 그 세력, 그것뿐일 테고, 그들에게 그래서 다시 한번 권고하고자 합니다.
그렇게도 방향을 세우고 정책과 비전을 만드는 것이 그렇게도 힘들다면 정말로 권하거니와 5.16 군사혁명 당시에 그들이 내걸었던 혁명 공약을 진지하게 다시 읽어볼 것을 권합니다. 지금 이 시대 이 사회가 필요로 하는 것이 혁명적인 변화라면 우리가 진실로 오늘을 만드는 데 기여했던 그런 혁명 공약, 그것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학습하는 것이 무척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그걸 읽어본다면 그 속에 일조문조문마다 우리 사회의 현실, 그것이 가지고 있는 부조리와 그것이 그대로 재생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고, 그에 어떻게 대응하여야 할 것인가가 어느 정도는 가늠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입니다. 독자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 여기에 그걸 쭉 인용을 할까 싶다가 너무 그건 길어지고 복잡한 얘기다 싶어서 인터넷에 5.16 군사혁명 공약 이렇게 쳐보시면은 그대로 그 당시의 공약이 조회가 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해는 임인년이라고 합니다. 새해에 우리는 무척 많은 힘겨운 과제들을 해결해내지 않으면 안 될 것이라는 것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바라볼 때 거의 명약관화한 우리의 과제로 앞에 놓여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부디 마음 단단히들 갖추시고 천지신명과 조상님들이 내려주시는 축복을 많이 받아 간직하시길 빕니다. 부디 송구영신 즐겁게 그리고 알차게 지내시길 빕니다.